러시아워 딜럭스에는 게임판과 소형차 열두 개, 그리고 대형차 네 개, 문제카드가 일 번부터 육십 번까지 있습니다. 문제카드는 순서가 뒤로 갈수록 점점 어려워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플레이할 문제를 골라서 카드 꽂이에 끼워두고요. 문제카드에 나와 있는 대로 차들을 배치합니다. 러시아워의 게임판은 하나의 주차장으로 설정되어 있고요. 주차장에 주차된 차들은 앞, 뒤로만 움직여집니다. 옆으로는 움직일 수 없어요. 이 게임의 목적은 주차되어 있는 차들을 떼지 않고 움직여서 이 빨간색 주인공 차가 주차장 문 밖으로 나가게 만드는 게임입니다. 자, 우선 일 번 문제를 풀어볼까요? 문제를 도저히 풀지 못할 때는 문제카드의 뒷면에 보시면 해답이 적혀져 있습니다. 씨엘 삼, C차를 왼쪽으로 세 번 움직이면 된다는 뜻이죠. 왼쪽으로 세 번 움직이고 O차를 아래로 세 번 움직이고 A차를 오른쪽으로 한 번 움직이고 P차를 위로 한 번 움직이라는 뜻입니다.